여러분, 오늘날 기독교의 상징이 무엇일까요? 예, 그것은 십자가일 것입니다. 초기 그리스도교에 있어서는 여러 상징들이 쓰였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마침내 하나로 정해진 것이 바로 십자가인 것이죠. 그렇다면 오늘날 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교회에 있어서 이 십자가는 과연 무슨 의미일까요? 우리는 십자가를 어떻게 이해하고 있을까요? 3차 선교 여행 중에 에베소라는 도시에 있을 때 바울은 고린도로부터 소식을 여러 번 듣게 됩니다. 이러한 고린도 교회 문제 해결책으로 바울이 제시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본문의 말씀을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8절에 십자가의 도라는 말로 시작을 하고 있죠. 여기서의 도는 말씀을 의미합니다. 즉 십자가의 말씀 또는 십자가에 관한 말씀을 의미하는 것이죠. 하지만 이 십자가에 관한 말씀이 멸망하는 자들, 즉 죄로 인하여 사망에 이르고 심판받는 자들에게는 이 말씀이 미련하게 보인다라는 것이죠. 십자가에 관한 말씀을 아무리 들어도 그들이 보기에 말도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구원을 받는 자들에게 있어서는 이 십자가에 관한 말씀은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왜 하나님의 능력일까요? 능력은 헬라어로 두나미스라고 말합니다. 이 뜻은 신체적인, 영적인, 지적인 능력을 포함한 총체적인 능력을 말하죠. 이러한 하나님의 능력은 인간의 구원이 오직 하나님의 초월적인 힘에 의해서만 가능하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십자가에 관한 말씀은요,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보여줍니다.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가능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죠. 인간의 구원은 인간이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초월적인 능력에 의해서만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십자가에 관한 말씀이 왜 그 당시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으로 보였을까요? 십자가라는 그 자체가 그 당시 사람들에게는 공포의 상징, 두려움의 상징, 처참한 상징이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누군가에게는 저주의 상징이었죠. 그 당시 십자가는요, 반란을 일으키거나 또는 흉악한 흉악범들을, 끔찍한 흉악범들을 나무에 큰 못으로 못 박아 죽이는 그러한 형틀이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러한 사형 형틀에 대해서 무슨 할 말이 있겠습니까? 그것에 관해서 이야기하는 사람들을 그 당시 사람들은 미련하다라고 이야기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냥 그거 범죄자 죽이는 형틀인데 그거 뭐 그렇게 중요한 거야 라는 거죠. 그런데 이 십자가에 관한 이야기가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타난다라는 것이 다른 것이죠. 이것은 왜 그럴까요? 그것은 단순히 이 십자가라는 모양 때문일까요?
또는 이 십자가라는 나무의 재질 때문일까요? 그러한 것이 아니라 과연 이 십자가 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느냐, 이 십자가에 누가 못 박혀 죽었느냐, 그는 왜 죽었느냐, 무슨 의미가 있느냐라는 것이 중요한 것이겠죠. 근데 여러분, 세상에 아무리 뛰어난 천재라고 하더라도 그 스스로 구원의 방법을 찾을 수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그 스스로 하나님을 알 수 있을까요? 인간의 힘으로 아무리 노력해도 그렇게 만들어진 것은 이 세상의 종교요, 학문이요, 철학에 그칠 뿐이었습니다. 신을 발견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힘으로는요, 어떤 종교를 넘어선 생명 구원, 참 진리를 발견하고 그 문을 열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머리가 여러분 똑똑한 사람이라도 하나님이 눈에 보이시지 않고 손에 잡히지 않으시고 인간의 귀로는 들을 수 없기 때문에 세상적인 지식과 인간의 논리와 이성으로 눈으로 아무리 생각하고 보아도 도저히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 하나님이 인간을 구원할 이유를 이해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오늘날의 이 세상 사람들은요, 십자가의 의미를 알고 있을까요? 또한 교회를 다니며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오늘날의 저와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이 십자가의 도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능력, 그 의미를 충실히 알고 있을까요? 믿지 않는 사람들, 또한 믿고 있는 우리는 이 십자가의 의미 본질을 온전히 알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먼저 세상 사람들에게 십자가는요, 도시의 야경을 해치는, 미관을 방해하는 그러한 상징물 정도로 오늘날 보이지 않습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이 십자가는 어떠한 의미가 되었습니까? 많은 교회들의 자기 성공 또는 탐욕을 드러내는 그러한 왜곡된 상징물로 이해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더 이상 그들이 십자가를 볼 때 그 십자가의 숭고함, 십자가의 자기 희생, 순교, 생명력 이런 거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 또한 오늘날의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이 십자가는 어떠한 의미입니까? 이 십자가로 승리할 수 있고, 우리도 예수님처럼 이 십자가로 적군을 무찌르며, 이 십자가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많은 축복들을 의미하는 것이요, 상징하는 것이요, 자랑하는 무기, 도구 정도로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보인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시점에서 우리가 생각할 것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이 십자가가 세상 사람들에게 어떻게 보이느냐를 통해서 이것은 바로 십자가 자체가 그런 의미가 아니라 오늘날 교회와 그리스도인을 통해서 이 십자가가 세상 사람들에게 왜곡되게 보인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자체가, 그리스도인 자체가 십자가의 의미를 온전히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에게는 십자가가 잘못 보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계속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23절 말씀을 보면은 십자가에 관한 말씀은 무엇일까요? 오늘 23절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라는 거죠. 십자가 자체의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가 의미가 있는 거죠. 예수께서 그리스도가 아니라면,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지 않았다면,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가 아니라면 이 십자가는 의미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23절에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라고 말합니다. 거리끼는 것이 무엇일까요? 이것을 영어로 하면 stumbling block이라고 말합니다. 즉 발뿌리에 걸리는 물건, 즉 장애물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유대인들에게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에 관한 이야기가 발에 걸려 넘어지게 하는 장애물과 같은 거예요. 그리고 헬라인들에게는 어떻습니까? 이방인들에게는 이 십자가의 도가 미련하게 저 멍청한 것들, 저 말도 안 되는 것 이렇게 보인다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우선 유대인들에게 이 십자가는요, 저주의 상징이었습니다. 하나님께 큰 죄를 지어 버림받았다라는 거죠. 하나님께 저주받았다라는 거예요. 반면에 이방인들에게는요, 이 십자가는 형벌과 수치의 상징이었죠. 더 나아가 그들은 누군가를 위해, 다른 사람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대신 못 박혔다? 그렇게 죽었다? 이 예수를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들이 보기에는 참 미련한 이야기였죠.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중요한 것은요, 율법에 매달리는 것이었죠. 그들은 자신들의 몫을 다하려고 율법을 조목조목 순종하였습니다. 그 율법에 순종하기 위해서 갈수록 더 자세한 세칙을 만들어 준수했어요. 하지만 <laughs> 바울은 로마서 3장 20절에 말하기를 뭐라고 말합니까? 율법의 행위로 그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은 뿐이니라. 유대인들은 율법을 중요시했어요. 그런 유대인들이 구한 것은 무엇입니까? 표적을 구했습니다. 마태복음 12장 38절에 보면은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이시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이렇게 유대인들이 예수님에게 요구를 합니다. 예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의 표적은 무엇이에요? 요나가 삼낮 바흘 동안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을 말하는 거죠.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신 것을 의미합니다. 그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정말 행하실 수 있는 표적이 아무것도 없으셔서 그러셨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수많은 기적들을 행하셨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그 기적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정말 중요한 것, 그 본질적인 것이 무엇인지 그것을 너희가 알아라야 라는 것입니다.
근데 유대인들은 어떻습니까? 기적 자체를 중요한 것이죠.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의 죽음, 십자가의 죽음, 그것의 의미를 중요시 여기라는 것입니다. 십자가 자체의 상징, 도구와 결과 뭐 이런 것들이 아니라 그 본질적인 의미를 중요시 여기라는 것이죠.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은요, 어떻게 보면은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상의 자랑, 눈에 보이는 것들, 성공, 명예, 지혜, 지식, 세상적인 것들에 몰두한 자들이었습니다. 이것이 오늘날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치나요? 십자가 도의 중요성, 하나님의 능력은 과연 어디에 있는가를 강조하는 것입니다. 18절에 십자가의 도는 무엇이라고 말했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했죠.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찾아보면은요, 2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무엇이냐? 그리스도라고 말합니다. 즉 십자가의 도는 무엇을 말합니까? 십자가에 관한 말씀은 그리스도 예수를 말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로마서 1장 16절 보면은 하나님의 능력이 복음이라고 말합니다. 복음은 기쁜 소식이잖아요. 이것은 무엇입니까? 십자가의 도, 십자가에 관한 말씀 말합니다. 십자가에 관한 말씀은 무엇을 말합니까? 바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한다라는 것이죠. 그것은 오늘날, 아니 어느 시대나 교회에게 던져주는 바울의 해결책이자 기본기인 것이죠. 왜 기본기가 중요할까요? 제가 예전에 학교 선배에게 기타를 배우려고 했습니다. 근데 제가 몇 번 치는 모습을 본 선배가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워낙 기본기가 엉터리로 돼 있어서 다시 배우기가 쉽지 않다라는 것이죠. 아예 초보는 하나하나 제대로 배우면 되지만 엉터리로 배운 사람은 그 잘못된 습관과 잘못된 기본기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고치는데 시간과 노력이 몇 배로 든다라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의 신앙도 그런 것 같습니다. 빨리빨리, 교회도 빨리빨리, 신앙도 빨리빨리, 성장도 빨리빨리. 제자들도 예수님을 알아가고 배우는데 3년 반의 시간이 걸리고 그리고도 시간이 걸렸는데 우리는 오늘날 속전속결로 예수님 그냥 성령 불 받아서 그냥 한 번에 믿습니다. 능력 받고 전도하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성도로서의 우리는 주님 안에서 자라가야 해요. 시간이 필요해요. 견고하게 성령의 열매를 맺는 시간이 필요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로 성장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내하시고 기다리시는 거잖아요. 우리도 오래 참는 거잖아요. 서로에게 대해서. 상대방에서 오래 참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안에 신앙의 기본기가 잘못되어 있다면 바르게 견실하게 자라가는 데 있어서 상당한 어려움을 겪는다는 거죠. 고린도 교회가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들은 많은 은사를 받았고 많은 축복을 받았지만 그것이 그들에게 그 표적이, 그러한 지혜가 그들에게는 중요하게 보였던 거예요. 바울은 그들에게 무엇이 말합니까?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도, 십자가에 관한 말씀이 과연 무엇을 말하는지 그 의미와 본질을 깨달아라 라는 것이죠.
즉 교회에 집중할 것과 문제 해결책은 그 십자가의 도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능력이 어디에 있느냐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능력이 무엇에 있느냐? 바로 하나님의 능력은 표적에 있지 않고 율법에 있지 않고 지혜에 있지 않고 세상의 것에 있지 않고 돈과 권력에 있지 않고 명예에 있지 않고 규모에 있지 않다. 은사에 있지 않다. 누구 라인에 섰는지가 있지 않다. 사람들의 지위에 있지 않다. 유대인들의 율법에 있지 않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있다. 그분의 죽으심에 있다. 사람들이 멸시하고 손가락질하고 침뱉고 모욕한 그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 모두가 고개를 젓고 부인한 제자들도 도망간 그 예수님에게 있다. 십자가에서 더럽고 추악한 우리를 다 용납하시고 반복되는 죄악과 불순종 가운데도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대속적 죽음 가운데, 예수님도 고통스러워하셨던 그 십자가 죽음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 신앙 가운데도 어떻게 보면은 그 때로는 고난과 희생과 어려움 가운데 그 십자가 바라봄으로 그 십자가의 고통 가운데 우리 신앙의 본질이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십자가의 의미를 한 주 동안 깊이 묵상하고 십자가 붙들기를 원합니다. 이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는 예수님 말씀처럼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말씀하신 그 참된 그리스도인 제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서기 305년 로마 제국은 네 사람의 권력자가 제국을 분할 통치하고 있었습니다. 그중 서방의 경우 콘스탄티누스와 막센티누스가 황제 자리를 두고 경쟁했죠. 마지막 결전인 이 밀비안 전투를 앞둔 312년 10월 27일 저녁 콘스탄티누스는 환상을 보았다라고 하죠. 그는 이 표로 승리하리라 라는 글씨와 함께 십자가가 그려진 환상을 보았다라고 하죠. 그리고 그는 모든 병사들의 방패에 십자가 모양을 표시하도록 명합니다. 십자가로 된 길을 만들고 십자가 모양을 그린 방패를 든 병사들과 함께 전쟁에 임한 콘스탄티누스는 이 밀비안 전투에서 대승을 거두고 마침내 황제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이것을 통해서 콘스탄티누스는 로마 제국의 황제가 되고 기독교는 로마 제국의 국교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사실이다 아니다 여러 가지 말들이 있어요. 그리고 콘스탄티누스는 정말 참된 그리스도인이었다 아니었다, 그가 어떠한 목적을 위해서 이용했다라는 참 여러 가지 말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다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는 이 로마 국교화된 기독교를 통해서 이런 여러 가지 상황과 그 이후의 결과들을 보면서 이것의 명암, 이것의 좋은 점과 나쁜 점, 우리가 돌아봐야 될 점들을 알 수가 있죠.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 한 가지 알 수 있는 것은 오늘날 이 면목상의 그리스도인들 그리고 교회들에게 있어서 이 십자가는 진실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신 그 고통, 그 십자가에서의 예수님의 상징, 예수님을 따라가는 자기 부인과 희생, 그 상징이 아닌 것 같습니다. 마치 콘스탄티누스가 이 예수 그리스도를 전혀 몰랐던 이 사람이 뭔지 모를 십자가 상징을 보고 전쟁에 승리한 것처럼 이 십자가를 붙들 때 우리의 모든 삶의 전쟁 또한 나에게 주어진 과업에서 승리하게끔 하는 어떠한 그런 상징 정도로 쓰이는 것 같아요. 십자가를 붙들고 기도할 때 우리 편 축구에서 권투 경기에서 승리하게 할 수 있는 이러한 어떠한 도구인 것 같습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는 승승가도를 달릴 것이요, 십자가를 붙들면 우리는 모든 대적을 무찌를 수 있다라는 그러한 상징으로 사용되는 것 같습니다. 십자가를 붙들고 전도할 때 마귀가 떠나가고 많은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오고 부흥되고 전도되고 교회가 커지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주님의 지상명령을 다 감당할 수 있는 교회, 부흥성장하는 교회, 힘 있는 교회, 돈과 명예와 권력과 힘으로 세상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교회, 그래서 복음의 능력을 드러내는 교회, 하나님의 능력을 그걸 통해 드러내는 교회의 모습이라고 생각들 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교회의 힘을 통해서, 능력을 통해서 하나님이 능력이 드러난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초대교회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그런 것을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핍박과 고난과 그 가운데 예수님 십자가 더 붙드는 그 의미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났다라는 것이죠. 십자가의 도, 십자가에 관한 말씀, 예수님의 죽음은 그 죽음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난 것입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리스도의 말씀 복음을 통해서 내가 죄인임을 깊이 깨닫고 통곡하고 눈물을 흘리며 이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그 사랑, 우주보다 더 넓고 바다보다 더 깊고 하늘보다 더 높은 그 사랑의 넓이와 깊이와 높이와 길이를 깨달아 십자가로 내가 높아짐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낮아지고 자기 부인하는 것을 고백하는, 또한 섬김으로 나눠주는, 이 세상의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명예와 성공 쫓는 것이 아니라, 돈을 쫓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한 분만으로 족하다라는 그런 믿음의 고백, 다윗의 고백, 바울의 고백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예수 십자가로 내 교만과 탐욕, 더러움을 무너뜨리는 참된 십자가의 능력을 지닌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그러한 모든 교회 저희 어웨이크 처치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